안녕하세요. 마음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내 마음에 있었던 사랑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그림으로 그려보는 시간인데요. 이렇게 선생님들에게는 엄청난 박스 종이와 이렇게 비닐 안에 있는 카드, 또 이 부직포 천이 이렇게 가게 될 겁니다. 자, 선생님들 지금 보시니까 어, 드로잉을 하는데 왜 박스가 이렇게 큰 게 갔을까? 신기하실 수 있는데요. 바로 우리 아이들이 그릴 수 있는 드로잉 화지가 바로 박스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사랑에 대한 소중해요, 편안해요, 내가 바로 사랑이에요. 이때까지 배웠던 이야기들, 또 사랑은 어디 있을까? 여기 있지 라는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그려져 있는 하트를 보실 겁니다. 여기에 우리 친구들이 끼적이기를 하면서 내가 사랑인 것을 확인해 보는 시간이 될 거고요. 여기에 또 통 하면 이렇게 하트가 나와 있어요. 왜 그럴까요? 이게 나중에 멋진 선물 상자로 변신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이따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상자 안에서 아이들이 뿅 하고 나올 수 있는 커튼이 이렇게 두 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제가 우리 드로잉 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자, 삼 주차의 마음 카드 할 때 함께 조금 먼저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이 그림 카드는 아시겠지만 선생님들 지금 오 주차에는 오월부터 가정의 달이 시작되잖아요. 그래서 부모님 또 선물을 드려야 되는 어버이날이 다가옵니다. 그래서 어버이날을 중심으로 이렇게 미리 준비해 두었다가 어버이날 때 카드를 보내주시면 되거든요. 감사 카드를 이걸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미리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면 선생님들이 조금 힘드실 수 있습니다. 네, 해야 될 양들이 많고 또 우리 아이들이 아직은 스스로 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라서 선생님의 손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요. 삼 주차 마음 카드 하실 때 같이 내 마음을 담아서 카드를 꾸며보고 그려보는 시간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에 보시면은요, 우리 친구들 누군지 궁금하죠? 까꿍! 이렇게 팝업 카드가 나와요. 까꿍! 자, 여기에는 우리 친구들 이렇게 그림 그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런데 선생님들도 아시겠지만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면 네, 치거나 찢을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이요, 여기에 미리 친구들 사진을 좀 붙여주시면은 친구들이 자기 사진이랑 자기 모습인 줄 알고 건드리지 않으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여기를 꾸미기 전에 사진을 붙여주셔서 친구들아, 너희들이 엄마 아빠한테 사랑해요 하는 이 카드를 꾸며볼 거야. 여기는 우리 친구들 사진이 있으니까 건들지 않고요. 여기에만 예쁘게 꾸며보세요. 또 혹은 나는 그림 그리는 것보다 스티커 붙이는 게 좋아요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스티커를 붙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. 자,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 스티커 뗄 때 선생님 안 떼줘요 하면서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왜냐면 여기가 스티커 납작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서요. 끝부분을 선생님들이 이렇게 열어주시면 아이들이 바로 손쉽게 스티커를 뗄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 떼서 카드에 붙여보고 또 앞에도 붙여보고 뒤에도 붙여보면서 내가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예쁘게 카드를 꾸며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나는 삼 주 차에 안 하고 오 주 차에 그냥 같이 드로잉 화지랑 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오 주 차에 해도 괜찮습니다. 선생님들이 활동을 하실 때 또 부모님들이 함께 하실 때 편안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여기에 이제 다양한 예쁜 스티커들이 있으니까 여기에 붙여도 되고 또 드로잉 이 화지에 이 박스지에다가 붙이셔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래서 예쁘게 꾸민 이 카드와 함께 자, 여기 드로잉 이제 활동을 하게 될 건데요. 여기 보시면 선생님들이 드로잉 활동할 수 있는 설명서들이 나와 있습니다. 먼저 이 박스지와 커튼 두 장, 그리고 여기 끼워 넣는 게 굉장히 쉽게 되어 있으니까 선생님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먼저 우리 아이들이 만들어 놓고 꾸미려면 조금 힘듭니다. 왜냐면 무너지거나 부셔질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게 박스지고 선물 상자인 것을 알려주지 마시고요. 그냥 아이들이 이 위에서 엎드려가지고 그림도 그리게 해주시고 책상 위에 올려서 그림 그리게도 해주시고 또 벽에다가 놔두고 그림 그리게 해주셔도 됩니다. 굉장히 이게 크기 때문에 굉장히 크죠. 네, 크기 때문에 아이들이 누워서 돗자리 핀 상태에서 막 그려보는 것처럼 하면 아이들이 훨씬 온몸으로 그림을 그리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손바닥 찍기도 가능하고 또 입술에 루즈를 바르고 아이들이 이렇게 찍어보는 활동도 가능한데 아이들이 지금은 다 마스크를 쓰고 있기도 하고 또 위생상 조금 어려운 부분이 생길 경우에는 가정에서 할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완성이 되고 나면요, 선생님들이 이 박스지에 있는 박스지에 있는 순서대로 만들어 보실 건데 다 만들고 나면 바로 이렇게 완성됩니다. 짜잔! 네, 너무 예쁘죠? 선생님들 아까 있는 그 커튼들은 이렇게 티 처리가 되어 있어서 끼워서 끼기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만드실 수 있고요. 뚜껑도 요 공간에 선생님들이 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박스가 이렇게 완성될 수 있고요. 여기서 아이들이 엄마 까꿍 내가 바로 사랑이야 하고 아이들이 선물 상자에서 내가 사랑의 선물이 되어서 나오는 것을 아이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여기 보시면은 뒤에 사랑둥이는 바로 땡땡땡이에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사랑둥이는 바로 우리 친구들이에요 라고 써주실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여기다 써주시면은 엄마 아버님들이 보셨을 때 너무 감동이 되겠죠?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 또 까꿍놀이도 하고 또 자기 아지트 놀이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요. 같이 놀이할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마음 카드와 또 우리 선물 상자를 만들고요. 이 사랑의 상자를 보내실 때 어버이날 바로 보내시는 것도 좋지만 원에서 조금 더 아이들이 아지트처럼 자신만의 상자 안에서 좀 놀게 해주시다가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선물 상자를 통해서 내 마음을 또 표현해보고 내가 직접 사랑이 되었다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이 시간 아이들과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. 우리 이제 다음에는요, 마음숨 놀이를 하게 될 건데요. 선물 상자 안에서 아이들이 또 마음숨 놀이를 같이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후 하고 커튼이 부러지는 것도 아이들이 체험하면 더 재미있겠죠? 마음숨 놀이 때 한번 또 만나요. 안녕하세요. 마음선생님입니다. 네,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제 드로잉을 통해서도 내 마음을 표현해보고 또 친구들과 선생님들께 사랑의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었던 시간들을 가졌는데요. 오늘은 그 사랑의 마음을 숨으로 놀이를 통해서 느껴보는 시간이 됩니다. 자, 마음숨 놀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마음숨은 아시겠지만 아이들이 지금 호흡을 천천히 하고 들이마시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시기이기도 하고 또 아이들이 그 부분을 다 이해하기에는 아직 조금 깊은 내용이어서 선생님들이 마음숨을 통해서 재밌게 논다라는 개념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기쁨 때는 휴지를 통해서 아이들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의 변화를 봤다면 이번에는 마음숨을 들이마셨을 때 배에 숨이 들어왔다를 볼 수 있는 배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경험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. 우리 마음숨 놀이에서는 아이들이 원에서 가정에서도 볼 수 있는 베개를 배 위에 올려놓고 코로 숨을 쉬었을 때 올라가나 또 숨을 입으로 내쉴 때 내려가나 이거를 좀 확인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또 베개만 하기에는 또 아이들이 좀 뭔지 모르기도 하고 또 아이들의 집중력이 바로 베개를 한다고 하면 또 잠을 잔다라고 또 생각하고 우는 친구들도 좀 있어가지고요. 인형을 가지고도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마음 인형을 배에 올려놓고 숨을 쉴 때 올라가는지 또 숨을 내쉴 때 내려가는지 이렇게 확인하게끔 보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음 매트는 아시겠지만 마음숨 놀이할 때 사용하시도록 되어 있고 아이들이 언제든지 착석할 수 있을 때 또 아이들이 생각해야 되는 시간이 생겼을 때 마음숨 매트를 활용하시면 되겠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이 마음숨은 내 안에 몽글몽글 피어나는 사랑의 마음이 가득가득 넘치도록 하는 데 집중되어 있어요. 마음숨 놀이에 있는 빅북을 보시면서 얼마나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시간에 포근히 안아줬을 때 기뻤는지를 잘 생각하면서 반듯하게 누워서 마음숨을 코로 들이마실 때 배가 올라가는 거, 마음숨을 입으로 내쉴 때 배가 들어가는 거 확인해 주시고, 그때 숨을 들이마실 때는 사랑의 이야기, 내쉴 때는 또 사랑을 하지 못하게 하는 삐뚤삐뚤한 마음이 사라지는 이야기를 선생님들께서 같이 제시자료 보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마음카드를 그때 같이 활용하셔가지고 마음카드에 있는 내용을 같이 읽어주시면은 아이들이 더 행복한 마음의 숨과 마음의 힘이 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네, 이렇게 마음숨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이 내 마음에 있는 달콤달콤한 마음, 사랑의 마음을 가득 느끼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. 자, 이렇게 오 주, 육 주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마음의 이야기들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또 호흡으로 느껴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요, 마음 동시를 통해서 마음을 서로 나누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게 될 거고요. 마음 놀이로 아이들이 사랑에 가득한 파티를 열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감사합니다.